우도 맛집 순위, 리뷰 점수, 방송 점수, 즐겨찾기 점수를 종합한 우도 맛집 순위입니다. 20위, 회양과국수군, 3661점, 푸짐한 돌문어 해물탕. 19위, 타코밤, 3960점, 멕시코 스타일의 퓨전 타코. 18위, 카페살레, 4135점, 당근 케이크와 땅콩 음료가 맛있는 우도 카페. 17위, 우도물들이 해녀의 집, 4154점, 해녀 사장님이 운영하는 맛집. 16위, 산호반점 본점, 4396점, 연예인이 엄청 다녀간 맛집. 15위, 우도 아름다운 소풍, 4617점, 짬뽕과 한라산볶음밥. 14위, 훈데르트윈즈, 4743점, 유럽 감성의 뷰가 좋은 카페. 13위, 파도소리 해녀촌, 5083점, 우도 보말칼국수. 12위, 본끄랑, 6409점, 화려한 색상의 레인보우 버거. 11위, 우도꽃길, 6780점, 짬뽕과 햄버거의 만남. 10위, 우도해녀 식당, 8234점, 해산물과 진한 보말칼국수에 반하는 우도 맛집 해녀식당. 9위, 물고해녀의 집, 8403점, 바다향기 가득한 문어 숙회. 8위, 안녕육지사람, 8566점, 흑돼지버거가 맛있는 우도카페. 7위, 풍원, 8646점, 한라산 볶음밥을 맛볼 수 있는 우도 맛집. 6위, 소섬전복, 9997점, 건멀레 해수욕장에서 가까운 전복요리 맛집. 5위, 로뎀가든, 1543점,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한라산 볶음밥. 4위, 섬소나이, 11287점, 우도에서 만난 불맛짬뽕. 3위, 온오프, 12859점, 흑돼지 치즈돈가스로 유명한 우도 맛집. 2위, 하하호호, 15122점, 우도에서 유명한 수제 햄버거. 1위, 블랑로쉐, 20486점, 땅콩 아이스크림까지 분위기 있는 우도 카페. 맛집 탑10의 다른 랭킹이 궁금하면 구독하세요.